예, 오늘도 알리익스프레스 천원마트에서 한번 구입해봤습니다. 오늘도 되게 많죠. 예, 우선은 부피가 큰 것부터 전선 보관함입니다. 네. 뭐 별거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이건 뭐야, 뭐 케이블 타이 대용으로 쓰라는 건가. 아무튼 여기는 이제 멀티탭 집어넣고 이렇게 가려주는 용도. 그래서 굉장히 전선들이 많이 꽂혀있는 멀티탭들을 정리가 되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. 약한 플라스틱 재질이긴 한데 어 이거는 나무예요. 이게 니스가 칠해져 있는 나무 같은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게 기존에 쓰던 보관함입니다. 어, 엄청 지저분하죠. 이케아에서 사용했던 건데 보면은 이 코르크로 되어 있는 어, 그런 소재였는데 엄청 오래됐습니다. 한 칠 년 된 것 같아요. 교체해보려고 합니다. 예상한 그대로의 퀄리티입니다. 그 다음은 폰 마운트 홀더인데 어, 저번에 샀던 거랑 굉장히 비슷한 제품입니다. 이것도 이렇게 접을 수 있고, 그리고 아 이건 다른 게 뭐냐면 데스크라든지 그런 구조에다가 함께 어, 홀더 기능을 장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기에다가 뭐 튀어나온 그런 데스크 같은 것들을 이렇게 고정시켜주고, 어, 여기에다가 이제 핸드폰을 놓는 거죠. 가정에서 홈트레이닝 같은 거 할 때 자전거에다가 장착하거나 그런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스피커는 이게 필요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충동적으로 많이 구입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거, 아, 이건 유에스비-C 타입이네. 배터리는 오백 밀리암페어에 대기 상태에서는 백이십 일, 그리고 사용 가능한 시간은 세 시간 정도. 모양을 보시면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옆에 뭐 이렇게 추노 마크를 달았는지 부담스럽네요. 영어도 아니고 이 중국말을, 아, 이건 좀 별로입니다. 잘못했다가는 중국 사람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앞에 이렇게 우퍼 같은 게 장착이 되었고, 뒤에도 마찬가지고, 위에는 손잡이, 여기가 충전 잭, 그리고 이건 전원, 이거는 뭐 이렇게 라이트 모드? 오, 붕. 라이트 모드는 이게 누를 때마다 이 스타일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. 음.
괜찮은 것 같아요. 저번에 샀던 이 스피커보다 오히려 뭐 디자인도 그렇고 뭐 개성도 있잖아요. 그리고 음질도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괜찮네요 이거. 뒤에 이렇게 무드등도 나오고 예쁩니다. 그 다음은 우산을 샀습니다. 근데 이거 그냥 우산이 아닙니다. 이게 바로 우산 같아 보이지만 우산이 아닌 겁니다. 이것은 어떤 제품일지 한번 좀 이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와, 청소 솔입니다. 청소 솔이지만 이건 그냥 솔이 아니라 이렇게, 어, 이렇게 전동 드릴에 장착할 수 있는 솔입니다. 어, 진짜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. 진짜 이거. 이 정도면은 뭐 화장실 청소 달인이 되겠죠. 어, 써봐야 알겠지만 유용한 제품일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. 음, 모르겠어요. 무슨 상어인가? 토끼, 얘는 생선, 어, 이런 제품들인데, 요런 유에스비, 아, 얘를 이렇게 벌릴 수가 있구나. 아씨, 얘를, 아씨, 벌리는 게 쉽지가 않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는 거죠. <laughs> 이런 식으로. 또 나름 팬시한 제품 아니겠습니까? 아, 좋습니다. 어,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. 그 다음은 미니 키보드. 아, 이거는 말 그대로 미니 키보드입니다. 이거는 이제 건전지로 되는 제품이고, 여기에 유에스비가 하나 이렇게 있어요. 유에스비로 뭐 예를 들어서 노트북 같은 데다가 장착을 하면 그냥 바로, 바로 키보드를 쓸 수 있겠죠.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이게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 보면 활용할 수 있는 기기들이 나오죠. 어, 게임 플랫폼, 모바일, 그리고 패드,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 티비 박스, 그리고 아이피티비 등. 어, 제가 이걸 왜 샀냐면은요, 어, 이제 집에서 유플러스 티비를 보고 있는데, 예전 모델의 유플러스 티비에서는 그 리모컨 후면부에 키보드가 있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업그레이드된, 어, 최신형 유플러스 티비에는 그 리모컨이 키보드가 사라졌더라고요. 근데 이 키보드가 없으니까 이렇게 뭐 검색을 할 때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걸 구입했습니다.
여기 보시면은 왼쪽 마우스 클릭, 오른쪽 마우스 클릭, 그리고 뭐 화살표라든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. 이건 아마 trackpad 같아요. trackpad라든지 뭐 제스처 같은 걸로 어, 기능을 활성화 시켜줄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한번 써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이게 그립감도 좋고 어, 이 터치감도 좋고요. 괜찮네요.
아, 보니까 이게 단점이 다 좋은데, 어, 키감도 좋고 다 좋은데 한글 자판이 없네요. 한글 자판이. 뭐 마우스 커서도 되고 뭐 다 돼요. 자, 한글 자판이 지원이 안 됩니다. 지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한글 자판이 없으니까 나중에도 한번 각인을 해서라도 좀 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 다음 그 다음은 바로 티비 선반입니다. 그냥 패턴 자체는 아라미드 패턴이네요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받침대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텔레비전 선반이 없는 경우에 이걸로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건데, 이것도 한번 설치해 봐야 알 수 있겠죠. 오늘도 되게 다양한 제품들 많이 구입해 봤습니다. 스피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